칠십오 번, 칠십오 번. 자, 아, 이것도 되게 어렵네. 칠십오 번에 주식 발행 법인과 그 법인의 주주와 특수관계가 있는 법인에게 고가로 상환전환 우선주를 배정하는 제삼자 유상증자를 실시해서 증자 참여 법인이 특수관계인인 주주에게 이익을 분여한 걸로 보아, 그렇죠? 아, 상증법에 따라 증자에 따른 이익의 증여 규정을 적용하여 과세한 건에 대해 청구인은 상환전환 우선주는 아이에프알에스에 의하면 부채니까 상증법에 따라 증자에 따르는 증여 규정을 적용할 수 없다는 주장을 했으나 케이아이에프알에스가 상환전환 우선주가 부채로 평가되는 것은 뭐 여러 가지 회계적인 측면이고 상증법에 따라 비상장 주식을 평가할 때는, 평가할 때는 우선주와 보통주의 평가 방법을 달리한다는 말도 없고 해서 상환전환 우선주는 주식이다. 읽어보면 또 굉장히 어려워요. 잘 이해도 안 되고요. 아, 문득 음, 뭐냐 어, 제가 지금 뭐 금요일 날 녹화를 하는구나. 화요일, 수요일 날 이제 수업을 했어요. 대면 수업을 했는데 직원이 이제 어떤 수강생이죠. 우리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좀 짠하긴 했죠. 전공이 예체능이래요. 예체능인데 예체능으로 좀 뭐 취업이 또 안 되는 수도 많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배워서 이런 업무를 하고 있대요. 한 삼 년 차 정도 됐나 봐요. 삼 년 넘어갔나 봐요. 그런데 이제 이틀 동안 일반회계, 그냥 일반적인 회계 기준을 강의했어요. 일반 회계를 열여섯 시간 동안. 저는 너무너무 어려웠어요. 그렇죠? 그냥 피상적인 것들만 알고. 그래서 앞으로 공부 열심히 할게요. 뭐부터 들을까요? 그래서 제가 어떤 거부터 들을까요? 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대다수가 그렇지 않을까요? 회계세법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걸 열심히 준비하고 해서 직장에 재무팀에 취직을 하고 이런 일을 할까요? 세무회계 사무소를 다닐까요? 어떻게 하다 보니 그냥 가끔 또 먹고 살 게 없어서 이렇게 오시죠. 그죠? 오시죠. 근데 문제는 삼 년 동안 그 뭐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내가 잘 안 해보던 거지만 어쨌든 뭘 배워서 회계나 세법을 한다라고 취직을 했잖아요. 그럼 이제 그런 걸 잘하려는 노력도 하셨어야 되는 거다. 맞죠? 근데 이제 제가 마음이 아픈 건 어떻게 공부하는 방법을 모르겠다라고 얘기를 대부분 해요. 다만 제가 그날도 얘기했는데 아, 저 이양수를 만났다라는 건 여러분 아시죠? 그런 변명을 못하는 겁니다. 저희 아이파에는 수없이 많은 과정들이 체계적으로 다 기초, 입문, 중급, 고급 다 나눠져 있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 아이파와 이양수를 만나면 그런 건 이제부터 변명입니다. 이런 걸 공부하시고요. 지금 여러분에게 이런 질문하는 거야. 여러분 상환전환 우선주를 아세요라고 물어보는 거야. 이건 아 뭐 칠십오 번 강의고 뭐고 몰라. 여러분 대답하세요. 상환전환 우선주가 뭐예요? 회계 처리 어떻게 해요? 상환전환 우선주. 아, 또 순간 욱해. 이십 초, 십 초 고민하세요. 상환전환 우선주 뭐예요? 아, 일로 오세요. 상환, 전환, 우선주. 이거 이번 연말에 법인 결산과 세무조정 실무 오시면 제가 아주 입에 거품 물고 강의할 거예요. 거품 물고 할 거니까 꼭 와서 들으시고요. 자, <clears throat> 어쨌든 이거는요. 일 번 회사가 주주로 우선주를 발행한 거예요. 봐요. A라는 법인이 있고 <clears throat> 이 회사에는 주식이 보통주가 발행이 돼 있어요. 보통주가 발행이 돼 있고, 그죠? 주주가 자 <clears throat> 갑과 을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 회사가 여러분 증자를 하는데 기존의 주주는 증자로 따라 들어오지 않아요. 이걸 우리는 그래서 제삼자 배정이라고 불러요. 제삼자 배정이라고 불러요. 펀딩이라고 불러요. 기존 주주는 돈을 안 내고 다른 사람이 내는데 참 드물죠. 이럴 때 이걸 우선주가 증자가 되는 거예요. 우선주로. 근데 그냥 우선주가 아니라 상환전환 우선주로 돼요. 여러분 알고 있을래요? 지금 거의 백 퍼센트 이런 식으로 펀딩들이 돼요. 우리나라는. 상장이든 비상장들이 더 이렇게 발행이 돼요. 외부로부터 돈을 모아오는 것들이 펀딩이죠. 제삼자 배정인데 전부 다 상환전환 우선주로 간다고요. <clears throat> 근데 보세요. 보세요. 이 사례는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건 기존에는 보통주고요. 이게 우선주야. 왜 어려운지 볼게요. 보통주는 십만 주가 발행이 되어 있는데 이번에 우선주는 이만 주인데 이만 주인데 저랑 수업 들으면 맨날 이렇게요.
증자하기 전에 요 보통주의 상속세법의 일주당 시가가, 그죠? <clears throat> 만약에 여러분 십만 원이다. 십만 원이다. 근데 이게 얼마로 증자를 하죠? 근데 증자를 했더니 어라, 이 둘을 합한 거. 그러니까 보통주와 우선주를 구분하지 않고 합쳐서 증자 후 십이만 주의 이 회사를 평가하니까 시가가 얼마? 팔만 원이다. 그럼 여러분 뭐예요? 이 얘기는, 이 얘기는 우선주를 발행할 때 시가보다 오히려 낮게 증자가 이루어졌단 말이에요. 낮게 증자. 그러면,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하냐면 상속세법에서 이 회사가 증자라는데 기존 주주들이 뭘 허락한 거예요? 이 제삼자라 들어온 사람들에게 주식을 싸게 증자를 허락을 한 거란 말이에요. 싸게. 그러면 이 사람들은, 이쪽에 들어온 주주들은 증여다. 이 사람들이 증여한 거다. 증여한 사람들은 세금이 없고 증여받은 사람은 증여세를 내야 되잖아요. 이렇게 <clears throat> 그죠? 증여세를 때렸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에게, 싸게 들어온 우선주 주주들에게. 했더니 이 회사가 일 번, 일 번 이건 우선주잖아. 더구나 이건 나중에 헷갈리면 돈을 돌려달라는 상환권도 있고 보통주로 전환하는 전환권도 있잖아. 이런데 이건, 이건 회계가 부채다. 부채니까 자본을 증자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증여의제 규정 자체가 안 걸린다라고 했어요. 꽤 그럴듯한 주장을 했어요. 다만 여러분, 아이에프알에스만 이게 부채고요. 상환전환 우선주가 여러분요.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은 이건 자본이에요. 상환전환 우선주는. 그리고 더구나 이 회사는 비상장이고요. 일반 회계 기준을 적용하는데 설령 A법인이 비상장이어도 국제회계 기준을 적용하실 수는 있어요. 있어도 이건 회계학에서 부채로 가는 거지 여러분. 이건 세법은 자본으로 봐요. 그러기 때문에 이건 주식을 발행한 거고 부채가 아니어서 증여의제 규정에 해당이 되고, 이 사람들이 또 주장을 한 건 얘는 보통주에 대한 상속세 평가고 우선주면 우선주와 보통주는 평가를 달리해야 되는데 같은 주식으로 보고 평가를 돌렸다. 다만 우리나라 세법에 보통주와 우선주를 달리해서 평가를 한다라는 게 상증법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합쳐서 평가하는 것도 맞다라는 겁니다. 이건 대단히 의미가 있는 조세심판 사례입니다.
그러니까 어렵죠. 어렵죠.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아, 나중에 저랑 공부할 때 상환전환 우선주를 죽을 만큼 공부를 하고 여러분 알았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게 상증법에는 자본이라 또 보통주 우선주를 별도로 평가하는 규정도 없대. 야, 하여튼 되게 어렵습니다. 앞으로도 그냥 이런 것도 배우셨습니다. 칠십오 번 끝.